오, 됐다. 됐어요. 얘 안 튕기겠죠? 헤비! 그래도 애들 한 대씩 때리는데 나 계속 애들이 한 대씩 때려요. 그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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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옆으로 빠지고요. 예, 자, 자, 이리로 들어와. 중국의 새끼들아, 경찰들 농근에 노르면은 중국의 새끼들은, 중국의 새끼들은, 중국의 이리 들어와, 들어와, 이리 들어와, 이리 들어와, 중국의 새끼들아. 좋았어. 이제 다 죽었을 거야. <laughs> 이제 다 죽었을 거야. 문이 열린 소리라고? 말도 안 돼. 누군가 아직 살아있단 말이야. 이 시체들을 보게 해선 안 돼. 죽여야만 해. 결국 이게 다 대체 뭐냐고! 아, 슈발 꿈. 기다려. 어떻게 내가 칼을 들고 있는 건데? 꿈이 아니라고? 꿈이었을 리가 없어! 시체를 묻어야 돼. 꿈인 것 같은데? 시체를 묻어야 해! <laughs> 어이, 만?
왜 그래? 목소리를 너무 떴는데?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에이, 우리 전부 널 기다리고 있었어.
이럴 순 없어!
아이, 너무 오래 있었다고 이 자식아. <laughs>
자식? 자식?
에이, 왜 그래? 아무튼 이렇게 떠들 시간 없어. 서둘러. 따라오라고.
그게 다 꿈이었다고? 칼은?
뭐야?
아, 로이. <laughs> 이제 가자고. 교장 돈 훔쳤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내 죄책감 느끼는 거야. 아, 됐어. 그만 거리고. 자, 중앙, 그리고, 가자고!
안 돼. 안 돼!
야, 왜 그래?
안 돼. 그거 현실이라고!
로이, 괜찮냐? 로이. 야!
물러서! 내가 너네들 다 죽였어! 이씨! 너네들 다 죽였단 말이야! 이씨!
돌았냐? 감히 날 때려?
로이. 나 로이! 로사!
야옹이다.
맞으면 죽나요? 오케이, 오케이. 맞으면 죽는 걸, 뭐, 그냥 궁금했어요, 사실. 아, 맞다. 마자용도 있지. 난 마자용 있을 때 안 봤어요. 사실, 맞으면 죽는지 궁금해가지고. 가자, 임마. 이런. 세이브하고 갑시다. 라우라.
교장 좀 훔쳤어.
마, 이게 무슨 일이야. 너희 다 죽였다고! 도망갈 거야! 여기 있으면 모를 거야. 칼. <laughs> 아니야. 이런 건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 <laughs> 이제 사라졌다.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laughs> 지쳤어. 왜? 발소리.
그 여자애죠? 여자애죠? 로이. 안 돼. 로이. 안 된다고. 로이. 안 돼. <laughs> 이렇게 됐다는 거죠. 모르겠어. 어디서 그 저주가 생긴 거지? 그리고 왜 그게 학생들을 해치는 거지? 그건 아무도 몰라. 하지만 조만간 알게 될 거야. 제4장 도서관. 비밀이 밝혀지는 곳. 어디 보자. 여기에 두고 왔을 텐데 어디 있지? 어디에 있는 거야? 하하. 이제 공책마저 훔쳐가는 거냐? 아유, 그래, 됐다 됐어. 시간이 늦었으니까 내일 찾아보지 뭐. 저장하고 가야지. 문이. 그게 사실이었네. 저주와 같이 여기 갇힌 건가? 저주를 알고 있어요. 문이 잠겨있어. 이게 뭐지? 8월에 전학 오는 학생들. 남, 쿠엉, 쿠웅, 크랑, 마이. 마이가 있어요, 마이. 비, 하이, 리, 롱, 밍. 쫀득님님 감사합니다. 쫀득님 감사합니다. 8월 초에 전학 온 학생들 이름이네. 아이고, 불이 꺼지지. 정전? 이 학교는 많은 학생들이 매달 전학가고 있어. 이건 마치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 재밌네. 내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어. 책 선반에 이 학교의 역사에 관한 실마리가 있길 바래보자. 하지만 먼저 빛을 밝힐 도구가 필요해. 세이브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여기엔 없어. 그럼 어디 있는 거지?
오래된 공책이야. 꼭 필요할 때 뭔가 떨어지는 건 이런 으시시한 상황에 싹 떨어지는구만. 오래된 공책. 위쪽 선반은 10학년 교과서가 놓여있어. 아래쪽 선반은 영어 사전들이 놓여있네. 10학년이라는 거는 이게 외국 게임이라서 그런 거겠죠? 6학년 음악 교과서도 있잖아. 오래돼 보이네. 아마 거의 안 쓰였을걸? 그거 참 이상하구만. 이 선반은 별게 없는 것 같아. <gasps> 이 명함 표현한 거 봐봐. 우와. 명함 표현한 거 봐요. 여기 봐봐. 우와. 악필이라서 읽기가 어렵네. 하지만 안에 뭔가 있어. 지도라고.
도서관 뒷문 음악실 스마일.
보물지도? X 표시에 보물이 있다는 건가? 4개가 있네. <laughs> 뭔가 재밌는 일이 생겼는걸? 난 어쨌든 저주 때문에 죽게 될 테니까 이런 사소한 게임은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자기가 죽는 걸 알고 있어. 그 저주 때문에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시작해볼까? 첫 번째 건 바로 이 도서관에 있네. 좋아, 공책에서 이 페이지를 찢어가자. 촛불을 들고 의심스러운 곳으로 이동하세요. 촛불 아래서 빛나는 뭔가가 보인다면 집으세요. 메뉴를 열고 아이템 항목을 선택하세요. 미니맵을 열려면 지도를 이용하세요. 의심스러운 곳이라. 바로 이 책장 아니야? 의심스러운데? 아니면 여기 떨어진대. 의심스러운 곳이 있을까요? 어? 밧줄이랑 열쇠네. 아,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사용 안합니다. 어? 불이 갑자기 켜졌어요? 주인공 별로 놀랍지도 않아. 지금 이거 읽어야 해? 지 맘대로 돼. 더 이상 필요 없어. 의심스러운 곳은 없는데. 문이 안 열리는 게 의심스러워. 이 열쇠가 맞으면 좋을 텐데. 어? 좋았어. 어? 아직 도서관에서 첫 번째 그거 못 찾았는데?
나 여기서 첫 번째 보물을 찾아야 돼. 아, 뭐 필요 없나요? 지도 사용할게요. 일단은 제가 첫 번째에서 도서관이었으니까 여기 WC 화장실로 가라는 거겠죠? 화장실이 아마 좀 옆으로 가보면 문이 하나, 화장실이 하나 있을 건데. 두 번째 보물이 이쪽이 밑인가? 바로 밑인가? WC에서도 남자 쪽에 있다는 것 같은데. 남자 여자 똑같이 생겼네. 오케이, 지도 끄고요. 세면대였네. 벽이 아니었네요. 여자 화장실로 가봐야지. 아니, 별거 없잖아. 뭐지? 달력이야. 이게 무슨 의미지? 좋아. 세 번째를 찾을 때네. 정말 쉽군. 정말 쉬워? 어휴, 겁도 없다야. 음악실에 가볼게요. 전구가 깨졌어. 다 눈이야. 못생긴 게. 눈도 못생겼어? 에! 뭐야? 14번째 날. 1학기 학교 의욕이 부족하다. 2학기 롱이 학교를 무시한다. 3학기 학교의 자발적 정신이 부족하다. 선생님의 공책 페이지인가? 누가 찢어서 여기 숨겨놓은 거야? 잠깐. 지도에 따르면 네 번째 보물은 여기서 가까워. 학교 건물 바로 바깥이야. 시간을 아끼려면 그걸부터 찾아야겠어. 아, 네 번째, 아, 야, 순서대로 해, 새끼야. 아, 나 미치겠네. 얘 왜 이렇게 순서대로 하네요? 아, 순서대로 하지, 진짜. 얘 순서대로 안 하니까 벌 받는다니까. 아, 짜증나. 아, 순서대로 해야지, 그거를. 시끄러, 이 새새끼야! 욕 안 했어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집이 하나 있다는 거겠죠? 왼쪽에. 지도를 보면요. 지도 켜놓고 갈게요, 지금. 이쪽이겠죠? 지도를 따르면 이 안에는 보물이 없어. 미안해요. 뭐지? 뭐였지? 집중하자. 지금 흐트러지면 안 돼.
얘가 돌 던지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얘가 아마 돌을 던지나봐요. 지도에는 여기에 보물이 있다고 표시되어 있어. 공터잖아. 이상하네. 이 방 안에 숨겨져 있나? 창문을 깨고 들어가자. 아, 봐봐. 얘가 돌을 던진다 했잖아. 이거 봐봐. 창문 뒤에 펜이 있네. 몽블랑 만년필. 시가 100만원이 넘는 만년필. 하나만 남았군. 얼른 가야겠어. 집중하자, 집중. 이리로 가야 돼? 여기, 여기로 가지는 거 아닌가요? 돌아가야 되네요. 꺼져, 이 새새끼야! 세이브가 있었다면 좋을 것 같은데.
No!
네오라니. 어디 보자. 세 번째는 가서 오른쪽이라는 것 같은데. 이쪽. 집중하자, 집중. Don't. 어디지? 문이 잠겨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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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요? 아니네요. 어디지? 여기도 아니고. 그럼 뭐 없는데? 양호실이죠? 어? 없는데? 지도를 보면 문으로 내려와서 바로 오른쪽 문이라고 돼 있는데 문이 없잖아.
여기서 쭉 내려와서 MUSIC music인데? MUSIC 차가운 밤에 아픈 내 맘에. 얘는 왜 눈이 없어? 어? 아, 여기 되구나. 여기가 아까 지도에 따르면 세 번째 부분 여기에 있군. 음악실? 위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어. 올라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세 번째 보물이 이 피아노인가? 평범해 보이는데 이럴 수가! 건반을 누르면 보물이 짠 하고 나오나? 또 누가 오고 있어? 발소리. 지금 이 시간에 누가 여기에 있다는 거야? 어딘가 숨어야 돼. 여자애죠? 내 횃불 들고 갔네. 저 도둑년이 내 횃불을 들고 갔어. 못된 년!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생각할 시간이 없어. 보물을 가지고 도서관으로 돌아가야 돼. 내가 찾던 걸 거야. 이제 다 찾았군. 도서관으로 돌아가자. 문 잠겨있던데? 오. 좀 전에 여학생이 내 촛불을 들고 가버렸어. 도둑년. 저 시체에 뭔가 빛을 낼 만한 게 있을 거야. 존나 쿨하네. 끔찍하구만. 손전등이 있어. 내 생각이 옳았군. 고맙습니다, 아저씨. 도서관 이쪽인가요? 다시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야 되네, 그러면. 맞지? 도서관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야 되잖아.
시체가 그 로이 아니었나? 로이였지? 시체가 로이 시체겠죠? 그럼 세이브가 없지? 도서관은 어디더라? 어, 왔다. 세이브해야지. 자, 한번 보물을 다 봅시다. 왜 공책이 여기 있는 거지? 한번 볼까? 첫 번째 보물은 밧줄, 두 번째 보물은 달력이야. 세 번째 보물은 일기, 마지막 보물은 펜이야. 무슨 의미일까? 그래! 일기! 거기에 답이 적혀있을 거야! 제5장 좋은 아침. 뭐지? 어떻게 된 거죠? 길고 흐렸던 비가 내리고 결국 태양은 다시 떠올라 빛난다. 하지만 나의 먹먹한 나날은 이 학교와 함께 남는다. 나에게 있어 하루도 하루는 우울하고 시간은 정말 빠르게 흘러간다. 목적 없는 삶, 그것은 따분할 뿐이다. 오늘 한 여학생과 한 늙은 남성이 학교에 왔다. 한눈에도 그들이 부자인 아버지와 그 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우리 딸내미 뭐 갖고 싶어?
바비 인형이요.
안 사줄 거야!
에, 아빠 나빠.
전학생이잖아. 반가워. 내 이름은 우에야. 난.
좋아, 교실 끝에 있는 자리로 가렴. 얘들아 조용히 해.
아이, 자기소개하는데. 너 이거 저 사람 아니지?
응, 나 하틴에서 왔어. 그리고 꽤 먼 곳이야.
하틴, 베트남 중북부에 있는 도시. 왜 여기로 전학 온 거야? 너네 학교가 별로였어?
아, 그렇진 않아. 여기로 온 거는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내가. 전학생. 하지만 모두가 그녀를 무시했다. 12월 9일 학교 옥상에 서 있던 학생이 몸을 아래로 기울이기 시작했고 그녀는 아래로 떨어졌다. 두 다리가 부서지고 뼈는 피부를 뚫고 나왔으며 피가 솟구쳤다. 그런 방식의 자살이 그렇게 끔찍한 죽음을 초래할 줄은 생각지도 못했다. 12월 10일 모두가 그를 잊어버린 것 같다. 하지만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아서 이 학교 사람들은 냉혹한 것 같다.
오늘 도서관에서 이상한 그림 하나를 찾았다. 그게 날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이 느껴졌다. 거울 뒤에 숨겨진 방을 찾았다. 12월 11일 제게 다른 교실 창문 밖을 바라보고 있을 때 돌이 창문을 깨고 들어와 내 눈과 강하게 충돌했다. 시야가 흐려졌다. 하지만 보이긴 했다. 그녀. 깨진 창문을 갈아 낀 것 같다. 하지만 내가 그쪽을 바라볼 때마다 그녀의 흐릿한 그림자가 보인다. 내 눈을 이렇게 만든 게 바로 그녀란 말인가? 뭐 또 확신할 수가 없다. 또 다른 학생이 죽었다. 자신의 눈을 펜으로 뚫었다고 한다. 더 무서웠던 건 죽기 직전에 미친 듯이 웃었다는 점이다. 그리고 심지어 죽은 후에도. 아직은 그 사건 때처럼 모두가 그 사건에 대해 무시한다. 정말로 단순히 무시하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너무 무서워 그것에 대해 언급할 수가 없는 건지 모르겠다. 하지만 결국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우연은 아닐 것이다. 12월 15일 난 우연히 발견한 비밀방 안에 있다. 달력의 한 페이지와 알파벳에 적힌 종이, 그리고 펜 하나를 탁자 위에서 찾았다.
알파벳 적힌 종이 처음에 A, B, C, D까지 돼 있은 거. 그 다음에 펜, 그 다음에 달력.
오케이. 그래서 나 학생들이 죽었던 날짜를 표시해보았다. 모두 이유가 있어 이런 일이 생긴 것 같다고 생각한다. 그때 바로 비명소리가 들렸다. 무슨 일인지 알아보기 위해 교실로 달려갔다. 또 다른 죽음? 아니, 이번엔 한 명이 아니다. 숫자가 늘어났다. 내 머릿속에 미친 생각이 들었다. 9, 11, 14, 15. 비밀방에서 하룻밤을 보내기로 결정했다. 학교에서 밤은 무척 조용히 흘러간다. 이상하다고 느낄 정도의 침묵에서. 그 침묵보다 더 이상한 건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전학생 우이가 비밀방 문 앞에 서 있다. 그리고 나서 거울을 열었고 안으로 걸어 들어갔다. 이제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게 있다. 그 모든 불행은 그녀와 함께 시작되었다. 그녀가 이 학교에 왔을 때 시작되었던 것이다. 그녀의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난 내 일기를 쓸 때 사용하는 책상 맞은편의 옥장 속으로 들어갔다. 두려움과 분노 속에서 웅크리고 있었다. 두 가지 감정이 내 안에서 서로 엉켜가고 있었다.
내가 깨어났을 때 그녀는 사라지고 해가 떠오르고 있었다. 또 다른 죽음이다. 그녀가 모두 죽였다고 생각한다. 왜 아무도 그녀를 의심하지 않는 걸까? 왜 나 혼자서만? 9, 11, 14, 15, 23. 오케이, 알겠습니다. 적어놓을게요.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다. 하지만 난 여자친구가 없다. 다른 학급의 많은 학생들의 죽음을 목격한 후에 전학을 가버렸다. 학교는 어둡고 음침해졌다. 나 또한 더 이상 여기에 머물고 싶지 않다. 여기서 나가고 싶다. 하지만 그때 3월 13일 새학기가 시작됐지만 더 이상 그 학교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 시체가 가득했던 학교에서 나온 건 정말 다행이었다. 하지만 슬프기도 하다. 그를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니까. 3월 14일 오늘 밤 난 그 학교로 돌아가 내가 저지른 죄와 함께 저주와 관련된 모든 것을 두고 올 것이다. 그 귀신이 나오는 곳과 관련된 어떤 것도 가지고 있고 싶지 않다. 비밀방에서 가져 나왔던 걸 모든 걸 결코 발견되지 못할 곳에 숨길 것이다. 하지만 그런 생각과 달리 아직도 난 누군가 이 모든 걸 발견해줬으면 하기도 한다. 지금으로서는 상당히 위험하지만, 그리고 내 바람이 실현된다면 기꺼이 그 결과를 맞이할 것이다. 린, 안녕, 악몽 같은 나날이여. 이제 끝이야? 그래서 일기에 언급된 여자애가.